안녕하세요. 배구의 모든 것의 안지환입니다. 오늘은 초보자를 위한 스탠딩 블로킹 트레이닝입니다. 블로킹은 상대방의 공격을 막는 첫 번째 방어 행동입니다. 네트 위로 손을 올려 상대방의 공격 기로를 차단하며 블록 성공 시 득점으로 이어질 수 있게 하는 최전방 방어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잘 쌓은 블로킹 라인은 공격수가 블로킹에 대한 부담을 느끼게 되고 블로킹 없는 자리에 공격을 시도할 수밖에 없게 만들므로 수비수의 디그 확률을 높이는 중요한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블로킹을 배워봅시다. 먼저 준비 자세입니다. 블로킹 준비 자세는 점프 또는 움직임을 시도하기 직전 자세로 낮춥니다. 사람마다 점프와 움직임을 최적화할 수 있는 본인만의 각도는 다르나 보편적으로 무릎과 골반 관절이 약 백 도에서 백이십 도 사이로 자세를 만듭니다. 손은 손바닥을 펴고 팔꿈치를 굽혀진 자세에서 손을 들어 올릴 준비를 취합니다. 이때 네트와의 거리가 중요한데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네트에서 떨어져 준비 자세를 취합니다. 네트를 터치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점프를 시도합니다. 무릎이 펴짐과 동시에 손을 펴서 네트 위로 손을 들어 올립니다. 이때 손 모양은 공을 감싸듯이 해야 하며 손가락은 서로 벌려 공간 확보를 최대한 많이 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수직으로 점프 후 바닥에 착지할 때까지 네트를 터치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초보자분들은 두 발 착지를 하도록 연습합니다. 블로킹 시 손가락 부상이 자주 야기되는데 이에 대한 예방으로 C테이프를 감거나 축구 골키퍼 장갑을 착용 후 연습하시면 도움이 됩니다. 블로킹의 디테일한 부분은 다음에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!